이제 사회권이 보장되는 선진복지국가라는 이야기, 예, 경제사회적인 부분에서 민주당 같은 경우도 분명히 그러한 지향을 가지고 있지만 조금 더 사실은 천천히 좀 육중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적인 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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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들이 이러한 사회경제 정책에 있어서도 또 윤석열 정권 심판이란 부분에 있어서도 사회경제 정책에 있어서도 조금 더 앞서서 제시하고 예인선처럼 앞을 좀 끌고 가고 기관차처럼 한국 사회 가치의 방향, 사실 그렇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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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사회 전체가 그 가치와 사회적 지향이 선진복지국가 지향으로 국민들 모두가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가지 않으면 생각들이 그렇지 않으면 이 선진복지국가로 가는 길이 어렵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다 힘들게 사는 거죠.
예.
예.
그냥 그때그때 이 사람들이 우리를 지지하게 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가겠어가 아니라 국민들의 가치와 지향이 변화할 수 있도록 누군가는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고 그 가치와 지향이 변화된 국민들이 또 한 정치 집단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역할 또한 정치 집단이 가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근데 주로 법조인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지금 조국, 박은정, 차규근, 신장식 법조인들이 많이 있는데 사회권 이야기하시고 경제적인 어떤 이슈를 이야기를 하시는데 뭐 앞으로 뭔가 보강이 됩니까?
아, 맞습니다.
아니면은 예, 예,
네. 근데 <clears throat> 워낙 그 뭐 박은정, 차규근, 신장식 뭐 등등등 조국까지 포함을 해서 워낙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과 맞서 싸우고 그 피해자의 당사자성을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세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저희들이 구상이었습니다.
음,
말하자면 검찰 독재 정권과 싸울 수 있는 가장 앞에서 싸울 수 있는 오늘 또 잠시 후에 또 검찰 독재 정권과 싸울 수 있는 아주 상징적인 인물이 또 입당을 하십니다.
음. 아, 그래요? 누구예요?
영입 인재는 아니지만 이거
아, 그냥 말씀하죠.
지난번에 먼저 얘기했다고 혼났어요.
예, 예,
<laughs> 10시에 입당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예. 그럼 10시 이후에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10시 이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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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0시가 지나면 말씀드리고요.
음,
그런데 보시면 우리가 영입인재 2호가 누굽니까?
아,
이혜민.
그렇죠.
구글 15년 시니어 프로덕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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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스톡옵션 수십억을 <laughs> 던지고 포기하고 편도 끊고 오신 분이에요.
포기했다며요. 예.
과학기술 R&D 예산 삭감되는 거 보고 열받아서 오신 분이에요.
음,
그 다음에 김선민, 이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원장 하셨고요.
음, 예.
WHO 국제기구에서도 일하셨던 의사예요.
아, 예.
그런데 그런 그 고위직에 계시다가 태백 근로복지공단 태백병원에 가서 진폐증 환자들 돌보고 계시다 이쪽으로 나오셨어요.
음. 예.
저는 이날 그 김선민 영입인재 들어오실 때
음.
굉장히 가까운 지인, 정치적으로는 또 정의당을 지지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텔레그램을 보냈어요.
예.
우리 김선민 선생님 잘 좀 챙겨달라.
음.
너무 고마운 분이다. 왜 그랬냐면 이 친구 아버님이 태백 방부 출신이시고 30년째 진폐증으로 병원에 누워 계신 분이에요.
음. 음.
그분의 주치 선생님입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선한 분이니 신장식이가 좀 잘 돌봐주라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을 하겠다.
맥락이 다 이게 사회권과 관련이 있긴 있네.
그럼요. 그다음에 서왕진 기후환경 전문가잖아요.
예. 음. 기후환경 쪽이죠. 예.
그다음에 김준형 외교안보.
음. 그렇죠.
즉 지금 8명의 영입 인재 중에 4명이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피해 당사자이자 가장 선두에서 싸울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면 나머지 4명은 과학기술, 보건의료, 기후정의, 외교안보.
음.
정확하게 우리 혁신된 조국의 그 다음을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이다.
예. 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령 조국이나 박은정이나 차규근, 신장식이 국회로 진출을 하면 뭔가 그들만이 알고 있는 디테일한 팩트를 가지고 과거의 사건들, 고발사주 사건이든 뭐 검언유착이든 이런 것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당연합니다. 저는 충분히 밝혀낼 수 있다고 보고요.
예. 채상병 사건도 그렇고, 예.
예, 채상병 사건도 그렇고,
예.
잠깐 <laughs> 하나 말씀드리면,
예.
차규근, 박은정 두 분이 영입식을 했잖아요. 목요일 날인가요? 7호, 8호로 영입식을 하고 점심 식사를 같이 했어요. 11시부터 했으니까 11시 반쯤 끝나서 하는데, 야, 조국 대표랑 저랑 차규근, 박은정 이렇게 네 명이 한 테이블에 어떻게 앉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와, 우리 법사위 치열하겠는데요? 누가 들어가죠?
그러겠네.
한 명씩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겠네. 예.
그 전 법제처장도 계세요. 김용현 전 법제처장도 계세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판사 출신이고 김용현, 예, 전 법제처장도 계세요.
법제처장도 있네. 예.
아, 우리 법사위 치열하겠는데요?
예.
그랬더니 박은정 검사님 굉장히 조용하신 분이잖아요.
예. 조근조근 말씀하시죠.
조근조근 한마디 딱 하시더라고.
예.
실력대로 하는 거죠.
아.
검찰 내부의 내부 규정과 관례와 관습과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를 나보다 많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 아니, 이런 거가 특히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부승찬 과거에 국방부 대변인 했던 분 같은 경우에 뭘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예. 만약에 이제 국회의원이 되면 그 용산 이전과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우리가 못 짚었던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박은정 검사랄지 뭐 이런 분들 뭔가 있을 것 같아.
네, 네. 네.
뭐 저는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음.
아직 뭐 저희들이 사실 같이 앉아서 작전을 짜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예. 예.
큰 방향을 공유하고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서 조국혁신당을 국민들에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음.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실력대로 하는 거죠 라고 박은정 검사가 이야기하시는데 뭐 하나 갖고 계시는구나.
그렇지. 그렇죠.
뭐가 준비된 게 많구나.
그렇죠. 주장이 아니고 팩트가 하나 나오면 상황이 뭐 180석이 아니고 200석이 아니라도 훨씬 달라질 수는 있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상황 자체가. 예.
차규근 본부장님이 어제 그 다른 언론에서 인터뷰하는데 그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호주대사 출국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이나 법무부에서 또 외교부에서 몰랐다 이러잖아요.
음. 그렇죠.
출국 금지된 걸 몰랐다?
그렇죠. 공수처.
예, 본인이 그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 본부장을 하셨으니까 그분을 너무나도 잘 아세요.
예. 그렇지, 그렇지. 예, 맞아요, 맞아.
보도자료를 낸답니다. 출국 금지된 사람들이 누군지 한 장씩. 그래서 보도자료가 아니라 이렇게 자료를 가지고 다 관계기관에다가 이번 달 출국 금지된 사람들 다 알려준대요.
아, 송부는 해주는구나.
다. 예, 다.
법무부든 어디든 간에.
예. 그리고 이거는 외국인 정책본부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가 어디 소속입니까? 법무부 소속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수사기관이 이 사람 출국 금지해 주세요. 그러면은 출국 금지 처분을 내리는 처분청은 법무부 장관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법무부에 지금 인사검증 관리단이 어디 있습니까?
음,
과거에 민정수석실에 있었는데 그 선진 법제를 도입하겠다라면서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로 가지고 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인사검증도 법무부 장관이 하고요.
예.
출입국 금지 처분도 법무부 장관이 하는 겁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